이거 실화냐? 아이, 씨발, 이거 실화냐? 나 지금 너무 앞에만 보다가 뒤에 봤는데, 씨발. 이거 지금 나 어쩌라는 거냐? 에? 아니, 한국 사람이 아무도 없다고. 김연경 선수 화이팅! 이게 태국 배구 여자 인기입니다. 이게 태국 여자 배구 인기예요. 와, 최고, 최고. 내가 김연경. 예? 그 누구도 나를 막지 마라. 예? 아, 왜, 표정이 왜 그러세요? 삼마야.
อะไร
삼마이 나메디야.
เลมานั่งตรงนี้เนี่ยนะที่นั่งก็ไม่มี
승질내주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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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러분들은 지금 태국 여자와 한국 남자 커플의 각 나라의 응원을 보고 계십니다. 말을 안 해요, 저랑. 한마디 하시죠. 한마디 하시죠. 저쪽 양아이. 저랑 말을 안 하네요? 저랑 말을 안 해요. 김연경 선수! 김연경 선수! 사인 한 번만! 사인 한 번만. 이따가 해준대요. 빨간색 안 된대. 빨간색 말고 다른 걸로 갖고 오래. 얘기했어. 빨간색 안 된대. 아, 씨. 아, 갑자기 자괴감 오지네. 내가 나이 더 많은데 빨간색 안 돼. 이러는데? 김연경 선수 내일 해줘요, 내일. 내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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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일. 내일 해줘요, 내일.